김주수 의성군수는 10월 21일 의성읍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의 하나로 추진한 의성키움센터의 개관식을 개최했습니다. 의성읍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은 2016년부터 의성키움센터 건립, 키움어린이공원 행복배움놀이길 미래로 조성, 지역역량 강화 등의 세부 사업으로 의성군에서 추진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의성읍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 운영위원회의 주최로 진행되어 김주수 의성군수를 비롯한 지역주민과 관계자 등 50여 명이 참석했으며 코로나19 상황을 고려해 방역수칙을 준수한 가운데 소규모로 진행되었다. 운영위원장의 경과보고로 시작하여 축사, 학부모 감사편지, 어린이 첼로 연주회, 테이프 커팅, 시설 관람 등의 순으로 지역주민이 참여하여 짧지만 뜻깊은 구성으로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의성키움센터는 1층에 부모카페 키움만화카페 놀이데크와 2층에 밴드 연습실, 노래연습실 프로그램실 다함께돌봄센터 키움마을돌봄터 옥상데크 등이 마련되어 있으며 외부의 키움어린이공원이 이달 착공되어 2022년부터는 어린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야외 공간 1300 규모까지 조성될 예정입니다. 또한 사업으로 자체 운영을 위한 역량을 키워온 운영위원회는 관내 보육 서비스 개선에 관심이 많은 지역 주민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간 적극적으로 사업에 참여하여 2022년부터 행복키움협동조합으로 의성키움센터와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 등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김주수 의성군수는 그간 농촌 지역에서 충분한 혜택을 받지 못했던 우리 군 어린이들을 생각하면 의성키움센터 개관은 대단히 기쁜 일이고 앞으로 센터가 우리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하길 기대한다. 며 의성키움센터가 보육 공백으로 인한 인구 유출의 해결책이 되길 바란다.
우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어린이집은 전체적으로 우리가 물론 국공립 이렇게 사례 받은 또 뭐 우리 여러 가지 이제 프로그램이 조금 부족하다는 그런 말씀이 계셔서 네. 그동안에 여러 가지 이제 물론 뭐 이게 의성읍하고 압류하고 해서 3부 돌봄 물론 여러 부처가 뭐 행안부, 복지부, 여가부 뭐 부처.
세 분의 군수님을 이렇게 모셨어요. 처음에는 저희가 인구가 아무래도 고령 각별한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해 주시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정민 사무장님, 예, 좋은 프로그램 개발해 갖고 이 자리가.
돌봄은 유치원도 그러니까 이게 사업 속에서 이걸 할 수가 있어요.
앞에 봐주세요, 앞에.